팔다리만 그거를 원하니 또 앉는 보호자분들, 이분 보호자분은 좀 앉혀놓기를 원했대요. 앉혀놓기. 근데 앉혀놓고 뭐 할 게 없잖아요. 그러면 앉혀놓고 한 시간이시죠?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균형 연습인데, 이게 앉는 균형 연습인데 어쨌든 와상이라 못 따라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같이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환자를 이렇게 와상이라도 좀 이렇게 어떻게 잡으면 되잖아. 잡고 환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환자분을 그냥 못 알아듣고 와상이라도 말을 일단 어쨌든 액티브하게 뭔가 해야 되니까 청각적인 그 자극을 주면 좋거든요. 환자분 저 따라 허리 숙여 오세요. 자, 이렇게 이 방향으로 오게 하는. 이게 원래는 뇌졸중 환자분들 앉는 균형 치료하는 방법이에요. 다시 따라오게 하고 오고. 자, 근데 이분 근데 이 힘이 있다고 생각할게요. 자, 내려와 보세요. 그럼 스스로 내려오는 분이면 좀 내려오게 했다가 다시 또 천천히 스스로 가세요. 이거는 제가 왜 하고 있냐면 넘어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방지하기 위해서. 자, 다시 저 따라오세요. 환자분 허리 숙여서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뒤로 가세요. 요 방향에서 한번 하고 다시 또 이쪽으로 와서 정면으로 내려오세요. 쭉 이렇게 하고 뒤로 가고 또 방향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. 계속 옆으로 쭉 뒤로. 와상 환자한테 일단 앉아서 요거를 좀 해보세요. 앉아서 이렇게 이 방향, 이 방향, 이 방향 왔다 갔다. 자, 요거 한번 해보세요. 앉는